이 호주 내에서 거주할 수 있는 합법적인 체류 비자를 캔슬을 시키고. 안녕하세요. 오늘은 어, 뉴스 소식을 잠깐 전해드릴까 하는데요. 이 담배에 관한 어, 얘기입니다. 호주는 담배가 되게 비싸요. 지금 한국에서 약 지금 오천 원, 어, 사천 원, 오천 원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호주는 한 갑 이십 개피 기준으로 십구 불에서 약 삼십 불 이 정도로 왔다 갔다 하는 겁니다. 한국 돈으로 치면은 한 이만 오천 원 그쯤 평균선으로 보면 되는 거죠. 아주 비싸요. 기존에 정보 아신 분들은 호주 담배 비싼 거 뭐 이미 알고 계시죠. 근데 이, 이것은 지금 입국하시는 분, 이미 계셨던 분 모든 분에 한해서 법이 지금 곧 바뀔 예정이에요. 어떤 법이냐면은 입국 시에 담배 스물다섯 개 피만, 그리고 이 말아, 말아피는 담배죠. 말아피는 담배는 이십오 그램까지만 가능했습니다. 이말즉슨 이십육 개피, 뭐 한 개피가 초과되면은 어, 바로 적발이 된다는 소리였죠. 그리고 한 개피가 초과되면은 이 한 개피에 대해서만, 어, 세금을 무는 게 아니라 이 스물여섯 개피 전체에 대해서 이제 세금이, 어, 물게 되는 겁니다. 그 세금량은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더 많아지는 거겠죠. 예, 간단히 말씀드리자면은 이 입국 시에 이 커스터머에게 적발됐을 시에는 벌금만 내고 끝났었는데, 오늘 뉴스를 보니까 앞으로 칠월, 칠월 일일부터 이게 이제 발효가 된다 합니다. 어떻게 법이 발효되느냐? 걸렸을 시, 어, smuggler, 일종의 밀수꾼, 밀수자라는 소리죠. 이 사람과 동등한 취급을 받을 수가 있다는 겁니다. 예전에는 이 페널티로만 끝났던 것이 이제는 밀수자 취급을 받는 거죠. 이 말은 즉슨 이 호주 내에서 거주할 수 있는 합법적인 체류 비자를 캔슬을 시키고 강제 추방이 될 수도 있다는 소리예요. 근데 제가 생각했을 때는, 어, 이 법이 비자가 실용이 되잖아요. 분명히 어떤 기간 동안은 시범 케이스로 진짜로 추방을 시킬 겁니다. 어, 지금 나와 있는 뉴스에서 보면은 전에는, 어, 그, 전에는 그냥 페널티만, 저도 페널티를 받은 적이 있어요. 담배를 한, 한 보루 사와가지고, 어, 여기서는 너무 비싸니까요. 사왔는데 걸려요. 걸릴 수밖에 없어요. 이미 제가 불안해하고 있고 그렇게 많이 왔다 갔다 했는데도 어, customer들은 알더라고요. 너 혹시 신고할 거 있으면 빨리 주라고. 그래서 신고하고 벌금 내고, 그 뒤로는 이제 딱 한 번 그랬거든요. 그 뒤로는 가능하면 이제 담배를, 어, 그 적정량이면 스물다섯 개 피 이렇게 뭐 맞춰서만 갖고 들어오는 거지, 그 이후로는 한 번 걸리고 나니까 무서워서 도저히 못 하겠더라고요. 얘들은 한다면 분명히해요. 이미 호주를 입국하셨던 분들도 느끼신 거지만 customer 얘들이 되게 예리하고 거기 가면 압박감이 좀 있어요. 입국 시에 아, 괜히 내가 걸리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게 만들거든요. 처음 오신 분들은 아, 안 걸릴 수 있어, 안 걸릴 수 있어 이렇게 생각하시잖아요. 시범 케이스가 되실 수 있을 거예요 아마. 호주가 이 담배를 지금 끊게 하려고 금융정책을 엄청나게 심하게 어, 밀어붙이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저 같은 경우도 담배를 왜 끊었냐면은 가격이 이제 이 감당을 할 수가 있을 정도가 아니에요. 이 호주 담배거든요. 이게 이제 제가 말아 피는 담배인데, 호주는 이제 브랜드, 여기 보시면 윈필드 골드라고 써져 있는데, 뭐 말보로면 말보라고 써져 있어요. 요것만 어, 이름만 틀리고 나머지는 이런 색깔도 똑같고 뭐 경고문구만 틀리지 다 아예 그냥 뭐 이름만 틀리고 싹 똑같습니다. 갈색의 어, 경고문구. 한국도 그런 식으로 바뀐다 하는데 모르죠. 가격이 너무 비싸가지고 감당이 안 되는 거예요. 이, 이거 한 팩에 오십 그램에 오십 불? 사이트 가면 구십 불 했어요. 이 약간 이제 저 외곽 지역이죠. 외곽 지역은 구십 불에도 샀어요. 그러니까 이거 사가지고 한 이 주도 겨우 필까 말 아껴서 피는 건데도 필까 말까 하니까 거의 반강제적으로 끊게 돼버린 거죠. 어, 그리고 이제 전자담배를 지금 피고 있는데, 서부 쪽 더블유에이주는 이 전자담배 이 기계 있죠. 이 배터리 들어가는 이 기계 자체를 판매가 금지가 돼 있습니다. 샵에서 판매를 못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이제 온라인에서 구매를 하고, 또 액상도 어, 니코틴 들어간 것은 안 팝니다. 니코틴 제로의 액상만 팔게 돼 있거든요. 그러니까 액상 같은 경우는 온라인에서 이 뉴질랜드에서 구입을 해서 이쪽으로 배송받아서 하는 건데 가격이 다 비싸요. 한국에 비해서는 비싸요. 분명히 한국이 종류도 많고 선택할 수 있는 기회도 많으시니까 혹시 전자담배를 피우셔야겠다는 분들은 전자담배를 한국에서 구입을 하셔갖고 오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데, 무용담처럼 막 나 열 보루 갖고 들어왔다 이런 사람들이 있어요. 뭐 진, 진짜로 그렇게 갖고 오신 분들도 있고요. 하지 마세요. 지금 비자 캔슬 시킨다 하잖아요. 영주 비자를 받아도 캔슬 시킨대요. 저 영주권도 마찬가지인데 나중에 비자 얘기해서 한번 하려고 그랬는데 여기에서 금고 이상의 형의 일 년을 살아버리면은 어, 제 비자는 캔슬됩니다. 캔슬되고 추방당합니다, 본국으로. 그러니까 여기에서는 착하게 살아야 된다는 소리죠. 영주권 받으려고 몇 년을 그 개고생을 해가지고 왔는데 칠월 일일부터 실행된다 하니까 오실 분들, 지금 여기 거주하신 분들 절대 이거 참고하시고 뉴스 한번 검색해 보시고 이게 진짜인지 아닌지 한번 알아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아까 전에 와이프랑 같이 뉴스를 봤을 때는 깜짝 놀랐고, 야 비자 캔슬까지 설마 하겠어 그랬는데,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smuggler, 밀수꾼 취급을 한다는 소리예요. 호주에 담배 밀수가 많이 되고 있어요. 실제로도 온라인상에서 저도 봤는데 진짜 담배인지 가짜 담배인지 모르겠어요. 이 싸긴 싼데 도저히 믿고 필 수 있는 그런 느낌은 아니더라고요. 오늘 제가 말씀드린 부분 명심하시고 절대 입국 시에 필요 이상의 담배를 갖고 오셔가지고 불이익 당하는 일이 없도록 하시길 바랍니다.
얘들 customer한테 살려주세요, 제가 잘못했어요, 빌어요, 이런 거 안 통합니다. 제가 말하는데 절대 안 통해요. 걔들은 한번 체크되면은 끝입니다. 바로 너 아웃, 다음 비행기 편 go, 이겁니다. 절대 이 자비란 없어요. No mercy 아시죠? 절대 자비란 없어요. 그러니까 어, 아예 애초에 이런 그 자체 생각을 하지 마시고 입국을 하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명심하시고요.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이 상태에서 all good 해야 되나요? <laughs> 아무튼 다음 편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